안녕하세요. 어, 지용생가 온라인 축제에 지용 선생님의 시를 감성적으로 꾸미기를 준비한 강사 주리입니다. 음, 제가 준비한 것은요, 어, 엽서 꾸미기, 뭐 다이어리 꾸미기, 그 다음에 아크릴판에다가 시를 좀 예쁘게 담아봤는데 오늘 시범을 보여드릴 건 아크릴판이에요. 이 아크릴판은 크리스탈 아크릴이라고 어, 저기 네이버 서치에서 찾아보시면 얼마든지 판매를 많이 하고 있고 색깔도 아주 다양해요. 저는 오늘 유광 블랙이랑 크리스탈 투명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음, 이 펜은 아크릴 전용으로 어, 빨리 굳고요. 그리고 굵기는 일 점 이와 영 점 팔이 있는데 저는 영 점 팔로 준비했어요. 제가 한번 시를 적어 보도록 할게요. 음, 이렇게 꾹꾹 눌러 줘야 돼요. 그래야 마르지 않고 잘 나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바람이라는 시를 써보겠습니다. 조금 굵게 나오니까 굵기 조절을 손으로 좀 해주셔야 해요. 두 줄씩 띄어서 시구절 진짜 예쁘죠? 바다가 씻기우고 바다가 깃들다. 이렇게 가끔 안 나와요. 잠깐 템포를 주면 안 나오니까 종이를 준비해 두시고 한 번씩 이렇게 눌러주세요.
자, 여기다 이름을 쓰겠습니다. 글자를 조금 쓰시는 분들은 연습할 것도 없고요. 재료만 준비되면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오로탄이란 단어를 보면서 정지용 선생님의 기계가 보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오로탄이란 단어가요. 그 다음에 음, 이 펜은 주시업이라는 젤리펜인데요. 메탈릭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쓰면 어두운 듯한 색깔이 나오는데 스며들면서 반짝이만 위로 떠오르거든요. 그래서 어두운 종이에 쓰기 아주 좋아요. 그래서 여기도 홍시라는 글을 한번 써볼게요. 아, 이 종이는 그냥 프린터 용지인데 약간 두껍게 나온 용지들이에요. 워낙 종류가 많아서 자기가 갖고 싶은 스타일대로, 생각나는 스타일대로 사셔서 얼마든지 예, 하시면 돼요. 홍시. 색깔 이쁘죠? 음, 조금 첫 줄을 이렇게 비스듬히 들어가게 해서 하면은 보기 더 좋습니다. <laughs> 홍시가 귀했던 시절에 까마귀가 먹을까봐 걱정했나 봐요. 음, 꽃 하나 있으면 좋겠죠? 요즘 꽃 엽서들, 이거는 프린터, 프린터로 된 건데 생꽃도 붙일 수 있게 나온 게 많아요, 요즘. 그래서 생꽃을 쓰면 더 이쁩니다. 저는 오늘 준비된 게 이거밖에 없어서요. 이렇게 해서 뒤쪽에 좋아하는 친구들한테 안부 글자를 넣고 이렇게 엽서 쪽으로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다이어리인데요. 어, 저는 다이어리를 참 많이 써요. 이렇게 그림도 많이 그리고 시도 많이 쓰고. 이거는 휴대용 미니 프린팅인데, 어, 요즘 아시는 분 많을 거예요. 그래서 흑백으로만 나오는데 컬러도 나온 것 같아요. 이거를 소장하고 계시면 마음에 드는 그림이 있을 때마다 뽑아요. 뽑고 붙이고, 나머지 것들은 틀을 주셔도 되고 안 주셔도 되고, 그리고 설명을 쓰고 시를 쓰고, 그 다음에 오늘의 느낀 점을 쓰고, 이런 식으로 감성적이게 다이어리를 꾸미는 것도 상당히 괜찮아요. 여백을 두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여백을 활용하는 것도 아주 좋아요. 다 채울 필요도 없어요. 이렇게 저는 시를 많이 쓰는 편입니다. 이런 식으로 다이어리를 꾸미시고, 그리고 오늘은 저기 어반 스케치 선생님께서 이게 그림 그리고 논다고 이렇게 선물을 주셨어요. 열심히 그리라고. 거기에다가 수채화 물감으로 그라데이션을 넣어봤고요. 음, 이 프린터기로 정지용 선생님 얼굴을 뽑았어요. 뽑고 나서 파란색 젤펜으로 시를 한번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짙잖아요. 그러니까는 너무 튀니까 반은, 글자의 반은 검은색으로 다시 입혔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됐어요. 이렇게 그림도 그려보고 다이어리도 꾸며보고 엽서도 만들어보고 시 하나로 감성적으로 여러 가지를 꾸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투명 아크릴판은 두 장이거든요. 어, 두 장에서 한 장에 시를 쓰고 나서 그 위에 한 겹을 덮어요. 덮고 나서 틀을 만들어야 되는데 집에서 뭐 나무로 이런 거 만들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동테이프라고 해요. 동테이프는 굵기가 여러 개예요. 이거는 일 센티미터짜리인데 이렇게 재단을 해서 조금 붙이는데 힘들어요. 비틀어지면 안 돼요. 재단을 해서 붙여서 이렇게 멋스럽게 틀을 만들으셔도 돼요. 사면을 다 붙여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시를 꾸며봤습니다. 감사합니다.